백태를 이렇게 소독을 해가지고 심고 계시네요. 제가 영상을 잡아보고 있습니다. 논둑인데 논둑을 풀 다 메고 관리를 하셔가지고 논둑에 이른 콩을 심고 계시네요.
여기선 자라 자라. 콩이.
아, 콩이 적어요.
예, 굵은 콩 아니야.
백태인데 콩이 콩나물콩 적고 그래요.
콩나물 콩이 콩나물 콩.
우리 엄니들의 이 수고로움이 있어 가지고 콩들은 이렇게 밭에서 땅에서 싹을 키우고 열매를 맺는 것 같습니다. 땅을 파고 두 알, 세 알씩 떨어뜨리고 호미로 잘 밀어주는 게 그것도 다른 심는 방법이네요. 우리 동네 할머니가 심으신 거 보니까 세 알, 네 알 정도를 땅에 떨어뜨리시고 심으시고 하신답니다. 철학이 있을 것 같아요.